땅이 이렇게 네 필지예요. 224평, 280평, 435평, 316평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평당 50만원이에요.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인데 지금 땅이 뭐 준비가 다 돼 있어요. 상하수도에다가 이제 상수도는 마을 상수도인데 상하수도 관까지 다 돼 있고 이제 수도꼭지까지 다 박아놨어요. 땅에다가. 여기는 지금 법흥사 쪽으로 올라가는 윗부분은 법흥사 쪽으로 올라가는 거고요. 단풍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지금 이 땅 맞은편에는 집이 몇 개 없어요. 여기 이제 여기 위에서 보면은 이 강이 내려다 보이는 저기 저기요, 요 땅. 그리고 지금 이쪽은 이제 지금 주천 쪽으로 가고 있는데 주천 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쪽은 집이 많죠. 주천 쪽으로는. 이게 껐덕껐덕거리는 게 3배속으로 돌려서 그런 거예요. 그 주천 쪽에서도 이렇게 얼마 그렇게 멀진 않고요. 주천에 그 큰 다리 있잖아요. 주천강 있는데 거기서 얼마 안 걸려요. 요 땅입니다. 보시면 바로 앞에 맞은편에 위에서 요 땅에서 보면은 강이 딱 내려다 보여요. 안녕하세요. 제천 배리굿 부동산입니다. 여기 무릉도원면 두산리인데요. 이 길 따라 내려가면은 저쪽으로 나와요. 저기 무릉도원면 그 큰 다리 있잖아요. 큰 다리 그게 나오고 여기 전원주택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다 저 주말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고 계시고, 그러면 여기 빨간 점이 있어요. 여기 빨간 점 있고 이 말뚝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기준으로 해서 저쪽 전북대 쪽으로 4.5m 폭으로 이제 길이 나요. 그럼 오늘의 물건지는 여기 밑에 땅들인데 여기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어요. 여기 지금 여기 물통 큰 거 보이죠? 여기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지금 여기가 이제 포장을 할 거예요. 여기 앞에까지는 포장이 돼 있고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20m 되나, 저거는 이제 포장을 할 거고요. 여기 보면은 네 필지가 돼요. 이렇게 이제 석축 쌓아놓고 여기는 지금 저기 하고 있고 둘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상하수도 공사 다 돼 있고요. 그 수도꼭지 나와 있잖아요. 여기 밑에 집이 몇 개 있는데 상하수도 공사 돼 있고 저기 하니까 다 돼 있어요. 다. 그냥 나중에 우선 농막 갖다 놓으셨다가 나중에 집을 지으시면 되거든요. 여기 물 내려가게 수로까지 다 해놨잖아요. 요게 아로니아라는 거죠? 요거 아로니아인데 요거는 나중에 저기 우선은 그냥 지목이 전이니까 우선은 놀리지는 못하니까 저거 심어 놓으신 거고, 여기서 보시면은요, 밑에 강이 보여요. 바로 강이잖아요. 그리고 이 뒤에 땅은 국유림이 돼가지고 저기 산 국유림이니까 그냥 넓게 쓰시면 돼요. 공사는 다 있는 토지고, 여기가 제천에서 한 40분 정도 걸려요. 여기는 현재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여기 땅은 다 공사를 해 놓으셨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있잖아요. 땅은 다 공사를 해 놓으셨는데 이게 우선은 그냥 농막 갖다 놓고 저기를 그냥 주말용으로 이렇게 쓰시다가 어차피 상하수도는 공사 다 돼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저기를 집은 나중에 한 2년 있다가 건축비 좀 빠지면 그때 지으세요. 경치가 끝내줍니다. 여기는 경치 보고 하는 거죠. 평수는 다양하게 있는데 그건 제가 이따 자막으로 다 적어 드릴게요.